먼지는 빛 속에서 춤을 추었다. 2025년 서울의 5월 햇살은 유난히 부지런해서 30년 된 아파트의 낡은 창틀을 비집고 들어와 명예롭게 은퇴한 노교수의 서재를 속속들이 비추었다. 박서준 교수, 향년 72세. 그의 시간은 이 서재 안에서만큼은 먼지처럼 부유하고 있었다. 공기 중에는 잘 마른 종이 냄새와 희미한 곰팡이 냄새, 그리고 지독한 정적의 냄새가 섞여 있었다. 한때는 제자들의 질문과 아내의 다정한 핀잔으로 살아 숨쉬던 공간이었다. 이제 그 모든 소리는 벽지 아래로 스며들어 화석이 되었다. 박 교수는 낡은 가죽 안락의자에 몸을 묻은 채 창밖을 응시했다. 시선은 초점을 잃은 채 분주하게 오가는 자동차들과 아파트 화단의 철쭉을 그저 훑을 뿐이었다. 모든 것이 그와는 상관없는 세상의 일처럼 느껴졌다. 3년 전 40년 지기 아내를 먼저 떠나보낸 후 세상은 그에게 등을 돌린 듯했다. 유일한 딸 미나는 결혼해 제 가정을 꾸렸고 IT 회사 팀장이라는 직함은 일주일에 한 번 안부 전화를 하는 것조차 버거워 보였다. 쓸모없는 인간. 스스로에게 내리는 선고는 가혹했다. 평생을 한국 현대문학 비평에 바쳤다. 그의 이름 앞에는 늘 권위자, 석학이라는 수식어가 붙었다. 강단에 서서 수많은 젊은 눈동자들을 향해 열변을 토하던 시절이 있었다. 그의 문장 하나, 해석 하나에 학생들은 감탄하고 때로는 반박하며 생기를 뿜어냈다. 그 지적 희열, 존재의 이유를 확인받던 순간들. 이제는 책장 가득한 낡은 책들처럼 그저 과거의 유물이 되어버렸다. 그의 날카롭던 비평 정신은 무뎌졌고 세상을 향한 발언은 멈췄다. 그는 살아있었지만 살아있지 않았다. 고요를 깬 것은 스마트폰의 차가운 진동이었다. 딸 미나였다. 아버지 식사는 하셨어요? 늘 같은 질문, 같은 시간에 걸려오는 의무적인 전화. 어, 먹었다. 너는 바쁘지? 네, 뭐 늘 그렇죠. 주말에 반찬 좀 해서 들를게요. 별일 없으시죠? 별일이야 있겠느냐. 세상이 나를 잊었는데. 농담처럼 던진 말이었지만 뼈가 있었다. 미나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 그 침묵의 간극이 아버지와 딸 사이의 거리였다. 아버지, 그런 말씀 마세요. 친구분들도 좀 만나시고 동네 노인정이라도 나가보세요. 시시한 장기나 두면서 시간을 죽이라고? 내 체질에 맞지 않는 건 네가 더 잘 알잖니. 자존심. 70평생 그를 지탱해온 기둥이자 이제는 스스로를 가두는 감옥이 된 그것이 또 고개를 들었다. 미나는 더 설득하지 않고 전화를 끊었다. 뚜뚜 단절된 신호음이 서재의 정적을 더욱 깊게 만들었다.
박 교수는 한숨과 함께 스마트폰을 내려다보았다. 손주 녀석이 작년에 바꿔준 최신형 스마트폰은 그에게 여전히 낯선 물건이었다. 전화나 받고 가끔 인터넷 뉴스를 보는 게 전부였다. 그날따라 화면 속 작은 아이콘들이 유난히 그를 비웃는 듯했다. 내가 쓸 줄 아는 게 뭐냐? 하고 묻는 것 같았다. 오기가 생겼다. 그는 손가락을 더듬어 앱스토어를 열었다. 무엇을 해야 할지 목적도 없었다. 그저 스크롤을 내리다 우연히 한 광고 배너가 눈에 띄었다. 실버라이프 품격 있는 중장년의 새로운 커뮤니티. 사진 속에는 와인잔을 기울이며 환하게 웃고 있는 멋진 노신사와 노부인의 모습이 있었다. 품격이라는 단어가 그의 헛헛한 자존심을 건드렸다. 그는 잠시 망설였다. 이런 앱에 가입하는 것은 자신의 고독을 인정하는 꼴이 아닐까. 하지만 이대로 먼지 쌓인 시간 속에 파묻히는 것보다는 나으리라. 그는 에라 모르겠다는 심정으로 설치 버튼을 눌렀다. 프로필을 만드는 것은 생각보다 간단했다. 이름 박서준, 나이 72세, 직업은 전직 교수라고 적었다. 사진은 올리지 않았다. 며칠간 그는 앱을 그저 관망했다. 등산 동호회, 맛집 탐방, 정치 토론. 그의 흥미를 끄는 것은 없었다. 역시 시시한 짓이었어. 후회하며 앱을 지우려던 순간 새로운 메시지 알림이 떴다. 안녕하세요, 박서준 선생님. 혹시 2005년에 발표하신 김수영 씨에 나타난 현실 참여의 양가성 연구 논문을 쓰신 분이 맞으신가요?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다. 자신의 논문 제목을, 그것도 20년이나 지난 논문의 제목을 정확히 기억하는 사람이 있다니. 그는 떨리는 손으로 답장을 입력했다. 내가 쓴 논문이 맞습니다만 누구신지요? 곧바로 답이 왔다. 프로필 사진은 파리의 에펠탑을 배경으로 서 있는 지적인 인상의 동양 여성이었다. 제 이름은 소피아입니다. 현재 파리에서 아트 큐레이터로 일하고 있습니다. 선생님의 논문을 대학 시절에 읽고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문장 하나하나에 담긴 통찰력에 전율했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이렇게 직접 뵙게 되다니 정말 영광입니다. 소피아, 38세, 아트 큐레이터. 박 교수는 저도 모르게 허리를 꼿꼿이 폈다. 그의 녹슨 자존심의 톱니바퀴에 누군가 잘 닦은 기름을 한 방울 떨어뜨린 것 같았다. 잊혀졌던 자신의 이름과 과거의 영광을 기억해주는 사람이, 그것도 파리에 있다는 젊고 지적인 여성이 나타난 것이다. 그는 가슴이 뛰기 시작했다. 지난 3년간 멈춰있던 심장이 다시 박동하는 것 같았다. 그날 이후 박서준 교수의 하루는 소피아로부터 시작해서 소피아로 끝났다.
파리와 서울의 8시간 시차는 그에게 아무런 장애가 되지 않았다. 그는 아침에 눈을 뜨면 밤새 와 있는 그녀의 장문 메시지를 확인하는 것으로 하루를 열었다. 소피아는 그의 과거 논문들을 모두 찾아 읽은 듯 날카로운 질문을 던지기도 하고 감탄을 표하기도 했다. 선생님, 카프카의 성에서 주인공 K가 느끼는 좌절감은 어쩌면 선생님께서 분석하신 1970년대 한국 지식인들의 무력감과도 맞닿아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식이었다. 그녀와의 대화는 지적인 유희 그 자체였다. 박 교수는 잊고 있던 학자로서의 자신을 되찾는 기분이었다. 그는 신이 나서 키보드를 두드렸다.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총동원해 그녀의 질문에 답하고 새로운 해석을 제시했다. 그의 서재는 더 이상 정적의 공간이 아니었다. 키보드 소리와 함께 그의 시간이 다시 흐르기 시작했다. 그는 소피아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되었다. 그녀는 한국에서 태어나 10대에 미국으로 이민 갔고 대학에서 미술사와 철학을 공부했으며 지금은 파리의 작은 갤러리에서 일하며 자신만의 전시를 준비하고 있다고 했다. 남편과는 몇 년 전 이혼했고 아이는 없다고 했다. 그녀의 메시지에는 늘 예술과 문학에 대한 깊은 조예와 함께 타국에서 느끼는 지적인 외로움이 묻어 있었다. 파리에는 예술가들은 많지만 선생님처럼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분은 찾기 어렵습니다. 선생님과의 대화는 제게 사막의 오아시스와도 같습니다. 박 교수는 그녀의 고백에 가슴이 뻐근해졌다. 그는 그녀에게 단순한 과거의 학자가 아니라 현재의 지적 동반자가 되어주고 있었다. 그는 더 이상 쓸모없는 늙은이가 아니었다. 누군가에게, 그것도 파리에 있는 젊은 큐레이터에게 그는 꼭 필요한 존재였다. 주말에 반찬을 들고 찾아온 딸 미나는 아버지의 변화를 금세 알아차렸다. 아버지 얼굴이 좋아지셨네요? 좋은 일 있으세요? 뭐 그냥 운동도 좀 하고 그런다. 그는 소피아의 존재를 딸에게 말하지 않았다. 미나가 이해하지 못할 거라 생각했다. 아버지가 인터넷에서 이상한 여자랑 채팅한다고 타박할 것이 뻔했다. 그는 자신의 비밀스러운 기쁨을 지키고 싶었다. 하지만 변화는 숨길 수 없었다. 그는 더 이상 굽은 어깨로 집안을 배회하지 않았다. 아침이면 깔끔하게 면도를 하고 외출복으로 갈아입었다. 심지어 아내가 죽은 후로는 거들떠보지도 않던 향수까지 뿌렸다. 미나의 눈에는 그 모든 것이 어색하고 불안해 보였다. 소피아와의 대화가 두 달째 이어지던 어느 날 그녀는 조심스럽게 새로운 주제를 꺼냈다.
선생님, 제가 오랫동안 준비해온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유럽에 잘 알려지지 않은 한국의 현대 미술가들을 조명하는 특별전을 기획하고 있어요. 제목은 서울의 영혼입니다. 그녀는 열정적으로 자신의 기획을 설명했다. 박 교수는 흥미롭게 들었다. 예술은 그의 전공 분야는 아니었지만 문학과 예술은 결국 인간의 영혼을 탐구한다는 점에서 맞닿아 있었다. 그런데 이 전시를 제대로 선보이려면 작품의 미학적 가치뿐만 아니라 그 속에 담긴 한국적 정서와 역사를 깊이 있게 설명해줄 비평적 텍스트가 필요합니다. 그 역할을 선생님께서 맡아주실 수 있을까요? 선생님의 날카로운 시선과 깊이 있는 문장이 절실합니다. 박 교수는 숨을 멈췄다. 공식적인 역할의 제안이었다. 단순한 지적 대화를 넘어 실제 프로젝트에 참여해달라는 것이었다. 그의 심장이 다시 세차게 뛰기 시작했다. 물론 내가 도울 수 있는 일이라면 기꺼이 돕고 싶소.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 역시 선생님이실 줄 알았어요. 이 프로젝트의 공식적인 고문으로 선생님을 위촉하고 싶습니다. 물론 소정의 자문료도 지급해드릴 거고요. 고문, 자문료. 박 교수의 입가에 희미한 미소가 번졌다. 그는 다시 세상의 일부가 되고 있었다. 그날 밤 소피아는 고문 계약을 위한 선지급금 명목으로 500유로가 필요하다고 했다. 현지 행정 절차에 필요한 돈이라고 했다. 박 교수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다음날 은행으로 향했다. 해외 송금은 처음이었지만 은행원의 도움을 받아 무사히 돈을 보냈다. 자신의 지식과 경험이 다시 금전적 가치로 환산되었다는 사실에 그는 이루 말할 수 없는 만족감을 느꼈다. 며칠 후 소피아는 전시회 로고가 박힌 가짜 고문 위촉장 파일을 보내왔다. 박 교수는 그것을 컬러로 인쇄해 서재 책상 가장 잘 보이는 곳에 붙여두었다. 위촉장 아래에는 필기체로 소피아 킴, Chief Curator라고 적혀 있었다. 그는 위촉장을 볼 때마다 가슴이 벅차올랐다. 그의 세상은 이제 온전히 소피아를 중심으로 돌아갔다. 딸 미나의 안부 전화는 귀찮은 방해처럼 느껴졌다. 그는 미나에게 점점 퉁명스러워졌다. 아버지, 요즘 무슨 일 있으시죠? 자꾸 전화도 잘 안 받으시고. 내가 애냐? 맨날 전화를 하게. 바쁘다, 나도. 바쁘시다니요? 뭘 하시는데요? 알 거 없다. 어른들 일에 신경 쓰지 마라. 미나는 아버지의 태도에 상처를 받았다. 하지만 그저 노년의 변덕이려니 하고 넘기기에는 무언가 석연치 않았다. 어느 날 아버지의 집에 들렀다가 서재 책상 위에 위촉장을 발견했다. 서울의 영혼, 파리, 소피아 킴. 모든 것이 낯설었다.
그녀는 아버지에게 물었지만 박 교수는 내가 뭘 안다고 그러냐며 얼버무릴 뿐이었다. 그날 밤 미나는 잠을 이룰 수 없었다. 불길한 예감이 그녀를 사로잡았다. 그녀는 컴퓨터를 켜고 위촉장에 적힌 전시회 이름과 큐레이터의 이름을 검색하기 시작했다. The Soul of Seoul Exhibition Paris, Sophia Kim, Curator Paris. 하지만 검색 결과에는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다. 파리의 어떤 갤러리나 미술관에서도 해당 이름의 전시 정보는 찾아볼 수 없었다. 소피아 킴이라는 이름의 큐레이터도 마찬가지였다. 심장이 철렁했다. 사기. 머릿속에 그 단어가 섬광처럼 스쳤다. 설마 아버지가? 평생을 학자로 살아오신 그렇게 이성적이고 명예를 중시하는 아버지가? 미나는 고개를 저었다. 아닐 거야. 내가 너무 앞서 나가는 걸 거야. 하지만 의심의 씨앗은 한번 싹을 틔우자 걷잡을 수 없이 자라났다. 그 사이 박 교수는 사기의 늪에 더 깊이 빠져들고 있었다. 소피아의 요구는 점점 대담해졌다. 작품 운송 보험료, 현지 갤러리 대관 계약금, 홍보 브로슈어 제작비 등 그럴듯한 명목으로 계속해서 돈을 요구했다. 금액도 수백만 원 단위로 커졌다. 박 교수는 이미 자신의 연금 계좌를 여러 번 해지했다. 통장 잔고가 줄어드는 것은 보였지만 그는 애써 외면했다. 이것은 비용이 아니라 투자라고 스스로를 세뇌했다. 위대한 프로젝트의 성공을 위한 과정일 뿐이라고. 그는 소피아의 목소리를 들은 적도 없었다. 늘 시차가 맞지 않는다거나 회의 중이라는 핑계로 통화는 이루어지지 않았다. 모든 것은 문자로만 오고 갔다. 하지만 박 교수는 그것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았다. 오히려 문자로 나누는 대화가 더 깊이 있고 오해가 없다고 생각했다. 소피아는 그의 그런 심리를 교묘하게 이용했다. 그녀는 박 교수가 보낸 돈으로 문제가 해결될 때마다 가짜 영수증과 진행 상황 보고서를 보내왔다. 심지어 전시회에 걸릴 것이라며 유명 화가의 작품 사진에 박 교수의 비평 문구를 합성한 이미지 파일을 보내기도 했다. 박 교수는 그 이미지를 보고 감격에 젖었다. 자신의 글이 파리의 갤러리에 걸리는 상상을 하며 황홀해했다. 그러던 어느 날 소피아에게서 다급한 메시지가 도착했다. 선생님, 큰일 났어요. 저희와 계약한 메인 스폰서가 갑자기 자금난으로 투자를 철회했습니다. 전시회가 통째로 무산될 위기예요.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될지도 모릅니다. 박 교수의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 자신의 꿈과 명예가 걸린 프로젝트였다. 그는 초조하게 답장을 보냈다. 어떻게 하면 되겠소? 내가 도울 일이 있소? 소피아의 답은 계산된 듯이 날아왔다. 선생님께 이런 부탁을 드리는 것이 정말 죄송하지만 이제 기댈 곳은 선생님밖에 없습니다. 부족한 자금을 저희가 메워야만 합니다. 선생님께서 명예 공동 투자자가 되어주시지 않겠어요?
전시회의 모든 수익은 물론 모든 공식 자료에 선생님의 성함을 총괄 투자자로 올려드릴 겁니다. 이건 선생님의 전시회가 되는 거예요. 그녀는 필요한 금액이 1억 원이라고 했다. 박 교수의 남은 전 재산이자 아내가 남긴 사망보험금이 들어있는 마지막 통장이었다. 그는 잠시 망설였다. 평생을 모은 돈, 아내의 흔적이 담긴 돈이었다. 하지만 이내 고개를 저었다. 이 돈을 잃는 것은 단순히 돈을 잃는 것이 아니다. 다시 찾은 삶의 의미, 자신의 존재 가치를 잃는 것이다. 소피아의 달콤한 약속이 그의 이성을 마비시켰다. 총괄 투자자, 선생님의 전시회. 그 단어들이 그의 눈앞에서 춤을 추었다. 알겠소. 내가 책임지겠소. 그는 결심했다. 다음 날 아침 은행 문이 열리자마자 돈을 보내기로 했다. 그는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다. 초조함과 함께 거대한 역사의 주역이 되기 직전의 흥분이 그를 감쌌다. 같은 시각 딸 미나 역시 밤을 새우고 있었다. 아버지의 수상한 행동과 거액의 이체 내역을 우연히 발견한 후 그녀의 의심은 확신으로 변해 있었다. 그녀는 아버지의 서재에서 봤던 소피아 킴이라는 이름을 단서로 인터넷의 어두운 구석까지 파고들었다. 그리고 마침내 찾아냈다. 한 해외 사기 정보 공유 사이트에서 소피아 킴이라는 이름과 똑같은 프로필 사진을 사용하는 로맨스 스캠 사기꾼에 대한 경고글을 발견한 것이다. 수법도 똑같았다. 지적인 중장년 남성에게 접근해 가짜 문화 프로젝트 투자를 유도하는 방식이었다. 피가 싸늘하게 식었다. 미나는 곧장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았다. 불길한 예감에 휩싸인 그녀는 동이 트자마자 아버지의 아파트로 차를 몰았다. 하지만 아버지는 이미 집을 나선 후였다. 행선지는 뻔했다. 은행이었다. 박 교수는 은행 창구 앞에 앉아 있었다. 창백한 얼굴, 굳게 다문 입술. 그의 손에 들린 통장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아내의 얼굴이 어른거렸다. 여보, 이게 정말 잘하는 짓일까? 마음속에서 목소리가 들려왔지만 그는 애써 지워버렸다. 소피아의 격려 메시지를 떠올렸다. 선생님, 우리는 역사를 만드는 겁니다. 전액 해지해서 이 계좌로 송금 부탁합니다. 그가 떨리는 목소리로 은행원에게 말하는 순간이었다. 아버지! 은행 문을 박차고 들어온 미나가 절규하듯 그를 불렀다. 그녀의 얼굴은 눈물과 땀으로 범벅이 되어 있었다. 미나는 숨을 헐떡이며 박 교수의 팔을 붙잡았다. 아버지, 안 돼요. 그 돈 보내시면 안 돼요. 네가 여기 왜 왔어? 이게 무슨 무례한 짓이냐? 박 교수는 버럭 소리를 질렀다. 자신의 가장 영광스러운 순간을 망치러 온 방해꾼처럼 느껴졌다. 아버지, 제발 제 말 좀 들어보세요. 그 여자 사기꾼이에요. 다 거짓말이라고요. 미나는 떨리는 손으로 스마트폰 화면을 그의 눈앞에 들이밀었다. 화면에는 소피아의 프로필 사진과 똑같은 얼굴을 한 브라질 모델의 SNS 계정이 떠 있었다. 그리고 그 아래에는 사진 도용 로맨스 스캠 경고라는 문구가 선명했다.
박 교수의 눈동자가 격렬하게 흔들렸다. 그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머릿속이 하얗게 비어버렸다. 이건 조작이야. 네가 나를 방해하려고. 그의 목소리는 힘없이 갈라져 나왔다. 마지막 남은 자존심이 현실을 부정하고 있었다. 미나는 눈물을 흘리며 아버지의 손을 잡았다. 아버지, 제가 다 알아봤어요. 서울의 영혼. 전시회 같은 건 세상에 없어요. 그 회사도 유령회사예요. 다 아버지를 속이려고 만든 가짜라고요. 그 순간 박 교수의 스마트폰에서 메시지 알림이 울렸다. 소피아였다. 선생님, 송금은 잘 되어 가시나요? 모두가 선생님의 결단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미나는 그 스마트폰을 낚아채듯 들어 곧장 영상 통화 버튼을 눌렀다. 신호는 계속 갔지만 상대는 받지 않았다. 받지 않을 것이었다. 애초에 소피아는 그 사진 속의 인물이 아니었으니까. 길고 긴 연결음이 마침내 끊겼을 때 박서준 교수의 세상도 함께 끊어졌다. 아. 그는 짧은 탄식을 내뱉었다. 힘이 쭉 빠진 다리가 후들거리며 그의 몸이 의자 아래로 스르르 무너져 내렸다. 은행의 차가운 대리석 바닥의 한기가 온몸으로 퍼져나갔다. 웅성거리던 주변의 소음, 은행원의 당황한 얼굴, 딸의 울음 섞인 목소리, 그 모든 것이 멀어졌다. 그의 귓가에는 자신의 자존심이 산산조각 나는 소리만이 쩌렁쩌렁 울렸다. 자신이 평생을 바쳐 쌓아올린 지성의 성이 한낱 모래성이었음을, 그토록 경멸했던 어리석은 늙은이가 바로 자기 자신이었음을. 그 뼈아픈 진실이 거대한 파도처럼 그를 덮쳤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어린아이처럼 바닥에 주저앉아 얼굴을 감쌌다. 굵은 눈물 방울이 거친 손등 위로 쉴 새 없이 떨어져 내렸다. 차 안의 공기는 납처럼 무거웠다. 미나는 말없이 운전대를 잡았고 박 교수는 창밖만 바라보았다. 방금 전까지 그토록 찬란해 보였던 서울의 풍경은 이제 잿빛으로만 보였다. 모든 색을 잃어버린 도시, 자신의 삶처럼. 집에 도착해서도 침묵은 계속되었다. 박 교수는 홀린 듯 자신의 서재로 들어섰다. 책상 위 그가 자랑스럽게 붙여놓았던 고문 위촉장이 그를 조롱하듯 내려다보고 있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그것을 떼어냈다. 종이 한 장의 무게가 천근만근 같았다. 그는 위촉장을 갈갈이 찢어 쓰레기통에 던져버렸다. 그리고 안락의자에 주저앉았다. 지난 몇 달간의 시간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다. 소피아의 달콤한 말들, 부풀어 올랐던 기대감, 다시 찾았다고 믿었던 삶의 의미, 그 모든 것이 신기루였다. 자신이 그토록 갈망했던 것은 소피아라는 여성이 아니었을지도 모른다. 그는 그저 자신의 말을 들어주고 자신을 인정해주고 자신이 여전히 쓸모있는 사람이라고 말해줄 누군가가 필요했을 뿐이었다. 사기꾼은 그의 그 처절한 외로움과 공허함을 정확히 파고들었던 것이다. 그는 평생을 타인의 텍스트를 분석하고 비평하며 살아왔다.
하지만 정작 자기 자신의 욕망이라는 텍스트는 단 한 줄도 제대로 읽어내지 못했다. 수치심과 자기 혐오가 온몸을 휘감았다. 그때 미나가 조용히 서재로 들어왔다. 그녀의 손에는 따뜻한 차가 들려 있었다. 미나는 말없이 차를 아버지 앞에 테이블에 내려놓았다. 박 교수는 고개를 들지 못했다. 가장 보여주고 싶지 않았던 가장 추하고 나약한 모습을 전부 들켜버렸다. 아버지, 미나가 나지막이 불렀다. 괜찮으세요? 라고는 못 여쭤보겠네요. 미나는 아버지 옆에 작은 의자에 앉았다. 그녀는 아버지를 원망하지 않았다. 그저 안쓰럽고 가슴이 아팠다. 평생을 꼿꼿하고 강하게만 보였던 아버지의 무너진 뒷모습을 보는 것은 그녀에게도 고통스러운 일이었다. 미나야. 한참 만에 박 교수가 입을 열었다. 목소리는 심하게 잠겨 있었다. 내가 어리석었다. 그 한마디를 내뱉는데 그의 남은 모든 자존심이 필요했다. 미나는 아무 말 없이 아버지의 어깨에 손을 얹었다. 그 작은 온기가 박 교수의 얼어붙은 마음을 조금씩 녹이는 듯했다. 아니에요, 아버지. 외로우셨던 거죠. 그 말에 박 교수는 다시 아이처럼 소리내어 울기 시작했다. 강한 아버지, 위대한 학자라는 가면 뒤에 숨겨져 있던 한없이 외롭고 약한 한 인간의 울음이었다. 미나는 그런 아버지를 그저 조용히 안아주었다. 그날 이후 소피아에게서는 당연히 아무런 연락도 오지 않았다. 그녀가 사용하던 앱 계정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박 교수는 며칠간 방 밖으로 나오지 않았다. 식사도 거른 채 서재 안에서 죽은 듯이 시간을 보냈다. 미나는 회사를 휴직하고 아버지의 곁을 지켰다. 그녀는 아버지를 다그치거나 섣부른 위로를 건네지 않았다. 그저 묵묵히 밥을 차리고 집을 청소하고 아버지가 좋아하는 클래식 음악을 틀어놓았다. 아버지가 스스로 상처를 마주하고 받아들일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일주일쯤 지났을까. 박 교수가 마침내 서재 문을 열고 거실로 나왔다. 그 사이 그는 10년은 더 늙어 보였다. 미나야. 네, 아버지. 저 책들 다 버려야겠다. 그의 시선은 서재를 가득 메운 책들을 향해 있었다. 그의 평생이자 자부심이었던 책들이었다. 아니면 도서관에 기증을 하든지 이제는 나에게 아무 의미가 없다. 미나는 아버지의 말에 담긴 깊은 절망감을 느꼈다. 왜 의미가 없어요? 아버지가 평생을 바쳐 이룬 것들인데요. 헛된 명예일 뿐이었다. 나는 내 지식으로 나 자신 하나 지키지 못했어. 그날 오후 미나는 아버지를 데리고 밖으로 나갔다. 목적지는 아버지가 그토록 시시하게 여겼던 동네의 작은 공원이었다. 공원에는 한가로이 산책을 하거나 바둑을 두는 노인들이 여럿 있었다.
박 교수는 그들을 경멸 어린 시선으로 보던 과거의 자신을 떠올렸다. 아버지, 저기 앉아서 바람 좀 쐬요. 두 사람은 벤치에 나란히 앉았다. 5월의 바람은 부드러웠다. 한 부리의 아이들이 웃으며 뛰어갔고 젊은 연인들이 손을 잡고 걸었다. 평범하고 소소한 일상의 풍경들이었다. 그동안 박 교수가 외면하고 있던 세상의 모습이었다. 미나야. 네, 미안하다. 내 말을 들었어야 했는데 아비라는 자가 고집만 부리고. 됐어요, 아버지. 다 지난 일이에요. 아니다. 네가 아니었으면 나는 모든 것을 잃었을 게다. 돈뿐만이 아니라 마지막 남은 내 자신까지도. 박 교수는 고개를 돌려 딸의 얼굴을 제대로 마주 보았다. 그동안 그는 딸을 자신보다 아래라고 생각했다. 늘 가르치고 훈계해야 할 대상으로만 여겼다. 하지만 이제 그는 알 수 있었다. 자신을 구한 것은 평생 쌓아온 지식이 아니라 바로 곁에 있던 딸의 진심 어린 사랑이었다는 것을. 고맙다, 내 딸. 미나의 눈시울이 붉어졌다. 그녀가 듣고 싶었던 것은 미안하다는 말보다 어쩌면 이 고맙다는 말이었을지도 모른다. 그들의 회복은 더디고 천천히 이루어졌다. 박 교수는 스마트폰의 모든 소셜미디어 앱을 삭제했다. 대신 그는 미나가 사다 준 작은 화분에 방울토마토를 심기 시작했다. 흙을 만지고 물을 주고 작은 싹이 돋아나는 것을 보며 그는 생명의 경이로움을 새삼 느꼈다. 거창한 담론이나 지식이 아닌 작고 살아있는 것들과의 교감 속에서 그는 조금씩 자신을 되찾아가고 있었다. 그는 더 이상 과거의 영광에 집착하지 않았다. 서재의 책들을 정리해 지역 도서관에 대부분 기증했다. 책장이 텅 비자 서재는 오히려 더 넓고 환해진 것 같았다. 그는 그 빈 공간에 미나와 함께 찍은 가족 사진을 놓아두었다. 어느 주말 미나는 손주들을 데리고 아버지의 집을 찾았다. 박 교수는 어색해하면서도 손주가 건네는 장난감 자동차를 받아들고 함께 놀아주었다. 아이의 꾸밈없는 웃음소리가 텅 비었던 집에 다시 온기를 채웠다. 저녁 식사를 마친 후 미나는 설거지를 하는 아버지를 도와 나란히 섰다. 아버지, 요즘 얼굴 좋아지셨다는 말 진짜예요. 박 교수는 희미하게 웃었다. 그런가? 네가 자주 와서 그런가 보다. 그는 더 이상 품격이나 명예처 같은 단어들을 생각하지 않았다. 그저 딸과 함께하는 이 평범한 저녁 시간이 햇살을 받고 자라나는 방울토마토가 손주의 웃음소리가 주는 소박한 행복을 느낄 뿐이었다. 상처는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그 어리석었던 몇 달의 기억은 아마 평생 그의 일부로 남아있을 터였다. 하지만 그는 더 이상 그 상처에 매몰되지 않기로 했다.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서는 법을 그는 아주 더디게 그러나 분명하게 배워나가고 있었다. 텅 빈 서재의 창으로 따스한 저녁 노을이 비쳐들고 있었다. 그 빛 속에서 박서준 교수는 비로소 자신의 나이든 얼굴과 그 얼굴에 새겨진 시간의 흔적들을 온전히 마주하고 있었다.